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구미시 구평동에 위치하는 근린상업지역 상가 빌딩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 바로 앞에 구미시 부지인 주차장 약 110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어 건물 활용이 좋은 건물이며, 당 건물 인근으로 유동인구가 몰리는 살아있는 거리입니다. 또한 구미 구평동 인근 아파트 대단지인 부영 3단지, 5단지, 6단지, 7단지, 8단지가 있고 구평 푸르지오가 있어 유동인구가 최상인 지역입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07.5평, 건물 면적 352.8평, 준공일자 2003년 9월 29일, 주차대수가 6대고요. 도로는 북 10m 접해 있는 코너 위치입니다. 현재 당 건물 엘리베이터 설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식당과 주차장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2층은 스크린 골프장 임대되어 있습니다. 3층도 스크린 골프장으로 임대되어 있고요. 4층은 10월 31일자로 공실이 발생했는데 세입자 분과 관리비 트러블로 내보낸 상태입니다. 5층은 사무실로 임대 중이고 총 5가구 이주해 있습니다. 매매 금액입니다. 매매 금액 21억 원, 융자 7억 3천만원, 보증금 1억 9천만원, 인수가가 11억 8천만원입니다. 현재 월세가 690만원 나고 있는 건물입니다. 당 건물 관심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매매 금액은 조금 협의를 봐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앞 주차장을 2023년 내년부로 지하 2층으로 주차장 확대 계획이므로 확대가 되면 더 많은 유동인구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당 건물 가치가 더욱 좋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구미권에 LG, 삼성 등이 파주 등으로 이전함으로 인하여 구미권의 건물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시점입니다. 2022년 대기업들이 구미의 투자 발표로 인하여 땅값도 올라가고 있는 시점으로 투자의 적기라고 판단됩니다. 다른 상가 건물, 원룸 건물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